안 맞는다. 뭐야, 아니네. 맞네. 봅시다. 한번 여기 위로 이걸로 올라가는 게 아닌 것 같아. 이걸로 뭔가 올라오면서, 아, 아닌가? 뭔가 맞는 소리는 났는데. 피통이 없는데, 근데? 아까 센 걸로 때릴 때 쉴드가 까졌어? 흡수 하고. 아, 여기에 좀 특성 좀 찍어둘걸. 맞는 소리는 나긴 난다. 그쵸? 여기서 연기 좀 흡수. 기둥 타다가 오오오오 오오오 빠지고 빼자. 회색피 빠져서 여기서 연기를 좀 마시겠습니다. 후루룩 해서 피했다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연기 특성 찍어놓을 걸. 젠장, 이거 보스전 아니야? 보스전? 연기 한 번 더. 이거 보스전 맞지? 그러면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여기 투자를. shard가 6개 있네요. 제또미 미사일. 여기, 아, 4개나 들어? 유황탄 1shard. 그러면은 연기탄. 연기탄에 일단 투자를 좀 하고, 여기다도 투자를 하고 이걸로 가야겠다. 이건 잘 안 쓰고 있고 지금. 여기도 흡수 좀 빨리 해야겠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다가 또 흡수를 해서 세게 쏘겠습니다. 아이, 못 맞춘 것 같은데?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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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이것도 보스전 엄청 오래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뭔가 쉴드가 까진 것 같은데?
He never hurt you!
오, 그렇다고 발로. 근데 이게 선한 그 트리를 타가지고 선한 그거밖에 안 되나 보네요. 악한 걸로 갔으면은 쟤를 죽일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안 죽이려나 보다, 쟤는. 나중에 가도. 이 트리가 안 죽이는 트리인가 봐. 날아옵니다. 피하시고요. 연기 흡수하고. 엄마, 돌 굴러가유! 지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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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피하고. 연기가 좀 리필되는데 좀 걸린다. 터뜨리고. 한 번 더. 돌, 돌, 돌. 피하고. 딱! 피하고. 가까이 가서. 피하고. 연기 흡수. 여기서 쏘고, 쏘고, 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빠!
Monster!
이거 맞나 보다. 그쵸? 맞는 것 같죠? 빼고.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궁 채워질 것 같아. 그쵸? 필살기로 어떻게 하나 보다. 오오오오오. 여기서 한번 피하고 연기를 한 번만 더 채우면 좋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연기 한번 채울게요. 연기 채우고 돌 한 번 더 보고 가죠. 좋았어. 피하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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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뭐야. 한 번 더 있었구나. 큰일 날 뻔했다. 한 번 더 채우고 돌 또 온다. 피하고. 어휴, 기둥이 있는 게 아주 그냥. 여기서? 바로 앞에서 한 번 더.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패턴은 굉장히 단순하네요. 쉬움이라 그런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자비, 자비. 이제 궁 차요.
You tortured my people!
처치. 떴어, 떴어! 오. 처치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살려둬야 되잖아. 오. 아직 끝난 게 아닌가? 이 phase? 오.
Get the hell out here, bitch!
오. 돌에 숨는 거야? 와우. 오오오오. 아, 친구들 불렀네? 빼고. 오, 뭐야. 뒤로. 처치, 처치, 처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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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발.
던지고 연기를 좀 때리고 때리고 먹어야겠는데 연기 좀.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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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아이니 먹었고 위에 친구 headshot headshot headshot. 여기 있지. 어딜 보나 이 친구야. 좋았어. 여기도 친구 하나 처치. 아 뭐야, 친구가 아닌데? 어거스틴인데? 얘도 처리. 자, 자 가면서 빼서. 아까가 1페이지였나봐. 그쵸? 그러니까 연기밖에 없어. 그게 좀 아쉽네. 이게 메인이라서 그런가 봐요. 수류탄 투척. 오, 상대가 안 되는구만. 몸빵으로는. 오, 이 친구 때리고 빼고. 자, 쏘고. 아, 그만 쫓아와! 무섭기 싫이. 아, 근데 이게 조작이 조금 불편해. 피하고. 뭐 어디서 계속 나타나는 것 같다, 애들이. 늘어나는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본체를 뭐 때려야 되나? 3명. 연기 흡수 해야 돼. 이쪽도 연기 흡수하면 되겠네요. 위험했다. 연기 흡수 하고, 피하고. 자. 어우, 잡기도 빡세. 수류탄 투척. 안 맞나? 안 맞는 거야?
아, 피해, 피해. 아, 얘네가 보스급이네, 더. 아까 걔보다 얘네가 더 보스급이야. 피해, 피해. 좀 맞아줘. 맞아줘. 피하고. 빵! 아, 이게 몸빵은 아예 상대가 안 되니. 오, 나 죽겠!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인내심 시험 테스트한다, 진짜. 여기로 빼서. 빼고. 하고. 오, 여기서 왜 죽을라 그래. 아까 여기 잘했잖아. 때리고. 빵! 좋았어요. 빼면서 돌아서. 아, 피 좀 채우고 가야겠다. 안 되겠다. 수류탄 투척. 자! 좋아. 빠져나가고 돌. 자! 돌면서 때리고. 큰 거 한 마리 나온 듯? 아, 쟤구나, 큰 거. 쫄들은 빠져나오고 붙으면서. 아, 연기 말고 좀 딴 거는 못 쓰나? 너무 아쉽네. 이쪽이 아니면 올 찍을 걸 그랬어. 올 특성으로. 이럴 줄 알았으면. 자, 아, 보스전인데 다른 데다 찍은 특성이 너무 아깝지 않아? 자, 연기 한번 들이마시고 가겠습니다. 쑥, 좋았어. 다음 큰 놈들 나왔어요. 이걸로 멀리서 짤짤이 치다가 붙어서 때리는 건 절대 아닌 것 같고, 빠져나가고 큰 거 하나 부시고. 뭔가 부셔졌어. 부셔지면 저것도 데미지 받나? 부셔질 때 나도 데미지 받던데. 자, 짤짤이 짤짤이 빠져나가고. 형 무서워. 형! 오지마 오지마. 빠져나가. 옳지. 연기 한번 들숨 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직 많아. 때리고. 오, 무서워.
자, 하나라도 잡아보자. 지금 빠져나가서 따돌리자. 지금 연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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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타이밍 좋고요. 아, 럭비 선수 같아. 자, 잡고 빼고. 얘도. 이 자식 갑옷 해제됐다. 일로 와, 임마. 한 마리 잡았고요. 저게 갑옷이구나. 오, 날라온다, 날라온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됐어, 됐어, 됐어. 여기다. 지금이야. 연기 흡수. 오케이, 됐어. 어디가? 오케이. 지금 쏴. 와우. 한 방 더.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한 명 남았고요. 갑옷이 해체된 것 같아? 아닌가? 안 해체됐네? 아니야. 해체됐는데 갑옷? 오케이. 마무리. 3페이지입니다. 아, 숨은 거야? 오케이. 어차피 뭐 갑옷도 없네. 마무리. 됐어. 어디가? 오, 총도 있네? 아니, 대머리였잖아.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일로와. 야, 이거 내가 쫓기는 입장 되니까 마음이 아파진다. 오, 거의 김연아급. 또 시작이군요. 이번에는 보스랑 쫄이랑 다 같이 있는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연기 흡입 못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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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연기를 한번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얻어야만 해. 오! 이제는 기둥이 안 타지네요? 이 친구를 먼저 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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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군 사살 안 되나? 아군 사살? 뭐야, 내 연기. 오, 비디오 나왔다! 비디오 나왔어! 오예! 비디오 나왔다. 어쩌면 이게 3페이지가 아니라 이게 2페이지일 수도. 네온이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죠? 자, 네온까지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우리 긴장합시다.
공격하고요. 비디오가 깨지면 네온이 나오잖아요. 자, 그래도 훨씬 낫네요. 연기에 비하면 뭐 이건 뭣도 아니지. 대신 하나는 알아둬야 될 게 기둥이 없습니다. 이제 기둥이 없어요. 아까 첫 페이지에서는 기둥으로 피할 수 있었잖아요. 자, 쏘고. 기둥이 없어서 잘 먹어야 돼. 자, 먹고. 아, 조심 조심 친구야, 조심하자. 이 쟁반은 왜 자꾸 날아다니는 거야? 피하고. 쏘고. 아, 가까이 붙으면 안 되는구나, 무조건. 아쉽구만. 이번에 돌 한번 보고. 아, 잘못 찾아왔다. 여기서 먹어야겠다. 여기도 비디오가 없네? 저기 데미지를 반사하는 건가? 뭐 들어가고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아, 막고 있는 건지 어쩐 건지 알 수가 없네. 비디오 흡수. 흡수 못했고, 못했어, 흡수. 아파서. 응, 피하고. 이거는 강한 공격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못 찍었어. 아, 근데 연기 특성 찍고 나니까 다시 비디오 나오네. 아, 젠장. 강공이 없어. 내가 그거를 못 찍었어요. 일단 흡수. 자, 공격해! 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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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빼, 빼, 빼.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쏘고요. 칼! 칼들아! 나의 검들이여! 저 악마를 처단하라!
자, 빼고. 연속으로 검을? 그러기에는 제가 검이 두 개밖에 못 쏴서 이게 뭔가 센 게 한 번에 들어가야 되나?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써서 하는 게 아니라 센 게 뭔가 한 번에 빠바바박 들어가야 되는 건가? 진짜 이거 노딜이네 이거. 그렇다면 한 번에 싸서. 아주머니 고마워하자 우리. 뭔가 벗겨졌던 것 같아. 이거는 PC는 아니고요. 플스 게임입니다. 플스. 또 쌌네. 일단 피하고 피하고 피했죠. 비디오 흡수하고요. 칼 한 번에 꽂았어요. 오케이, 일로 와. 짜! 비디오도 흡수를 하고요. 우와! 네, 또 비디오를 이제 흡수할 데가 없다. 이거를 한 두세 번 더 해야 되는 것 같아. 아, 내가 큰 딜을 안 찍어가지고 shard가 부족해서. 비디오가 충전이 되면은 여긴 충전 안 됐고 여기도 충전 안 됐고 셋 중에 하나 충전되면은 또 한 번 두 번에 뽑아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메인 캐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서브 퀘스트를 잘 안 했는데 서브 퀘스트를 조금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네요. 만약에 서브 퀘스트 안 하고 저기 엔딩 보려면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 비디오 흡수 왔네요? 그래서 흡수해야 돼, 흡수. 그 다음에 이거 피하고, 여기서 떨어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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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려! 아, 지금 떨어뜨려야 되는데? 보호막 없어, 보호막 없어, 보호막 없어. 오케이.
아, 나 저놈의 보호막은 계속 생겨. 약간, 아, 안 돼! 빗나갔다, 젠장. 빗나갔다. 약간 하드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일부러. 별로 그렇게 막 가벼운 그런 쉬운 게임은 아닌 것 같아. 보면 내가 요즘에 RPG 게임이랑 여러 가지 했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보스전이 하드한 것 같은데? 용감 같이 그 다음으로. 아, 은신할까? 진짜? 그거 막 일리 있다. 그거 일리 있어. 아이고, 아니네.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날 뻔했다. 죽을 뻔했다. 하지 말아야겠다. 그냥 피하겠습니다. 보호막 없었... 아, 이게 좀 공략을 세워서 해야 될 것 같아. 비디오 충전이 됐고요. 이거를 두 번 둘 다 맞춰가지고 아까처럼 한 번에 떨어뜨려야 되는 것 같아, 보니까. 맞추고 한 번 더 맞추고. 지금 쏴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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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오케이, 떨어뜨렸다.
He never hurt you!
빵! 고마하자, 아줌마! 이번에도 돌 굴러오는 거 보고. 아, 젠장 맞으면 안 되는데. 한 번. 아, 실패다, 실패. 다시 갈게요. 이거 충전을 좀 하고. 아, 근데 나 미안. 두 번 맞춰야 돼. 비디오를 일단 충전을 하고. 저기 충전 되겠다. 여기를 충전을 하고. 됐어, 됐어. 지금, 지금. 그 다음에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오케이.
You tortured my people!
빵! 아유, 아줌마 그만하자! 처치. 이제 네온 나오겠죠?
궁. 됐고. 오잉?
This is Kurt Wyatt reporting from the scene of an intense battle between the DUP and a small group of bioterrorists.
통합보안부와 소규모 바이오 테러리스트 집단 간의 커트 와이어의 기자입니다.
You can see the last of the massive structure built by the DUP as it sinks into the icy waters of Puget Sound.
지금 보시는 장면은 마지막 남은 초대형 구조물이 퓨젯 사운드로 차가운 물로 가라앉는 모습입니다.
Eyewitnesses tell us that the only survivor was DUP head Brooke Augustine, last spotted heading in the direction of the concrete tower that has served as her headquarters since the DUP arrival nearly 2 weeks ago.
목격자들에 의하면 유일한 생존자인 통합보안부장 브룩 어거스틴은 마지막으로 봤을 당시 2주 전 통합보안부의 점거 이후 본부로 사용하던 대형 콘크리트 타워 방향으로 향했다 합니다.
But so far, our efforts to reach Miss Augustine have produced no response.
하지만 현재까지 어거스틴 부장은 저희의 연락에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And now we're getting reports of scattered demonstrations by local citizens in support of the DUP, demanding that the bioterrorist uprising in Seattle be ended by any means necessary.
이제는 통합보안부를 지지하는 지역 주민들이 시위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시애틀에서 벌어지는 바이오 테러리스트의 활동을 막으라는 주장입니다.
For USTV, this is Kurt Wyatt, reporting live from Seattle.
USTV에서 커트 와이어트가 시애틀에서 실황으로 전해드렸습니다. 라네요. 카르마 등급 만인의 귀감. 이제 아예 빨간색 깃털밖에 없고 파란색이 됐네요. 유진 심스의 어머니는, 아, 젠장. 유진의 엄마 이야기 나오는 것 같았는데 방금. 게임.